꽃축제 하고 있어 지금?
수선화 축제하고 있는 거야.
배다 배 안 타도 되지?
타야 돼.
아, 뭐야. 배 타는 게 좀 부담이네.
왜?
배 가서 걸어 다닐 수 있는 섬이야? 약간 건지. 내가 왜 거기를 안 가나 알아. 그런 게 재밌는 거야 나는. 뭐 이순신 라떼도 먹어보고 약간 그런 거?
음.
도시적인 것들 있잖아.
음.
그런 게 부재하니까 좀 아쉬운 것 같아. 거기 정말 꽃만 보고 오는 곳이잖아. 식도락이 없어.
네가 한 짐이다. 네가 한 짐이야.
<laughs> 너무 귀엽지? 여수 방문을 환영합니다.
제가 여수 엑스포 보일 수 있어. 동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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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야.
이상한 거 사운드 넣고 있어 여기다가.
동백나무 야자수 동백나무 야자수 동백나무 야자수잖아.
근데 왜 야동야동해?
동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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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야.
된대. 어. 여기 앉아? <laughs> 성가셔해. 어떡해. <laughs> 싫대 싫대. 안 싫어? 아 귀여워 진짜. 짜자잔. 이거
먹자.
맛있어 보여. 잘 먹게요.
음.
맛있어? 새우 먼저 이거 껍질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버터에 껐으면? 버터가 다 없어지나? 껍질 까면. 음, 껍질째 먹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치? 이거 집에 있는 드레싱 아니야 지금?
<laughs> 일부러 사온 거?
응. 응. 계란 엄청 많아. 계란 총 세 알이야.
응, 그러네.
기분 전환? 하트 팔 때. 장난 아니다 엄마. 저기 지금 여수 이순신광장 로터리 도는데 사람이 많다. 날 좋아서.
이름이 뭔데?
이 자꾸 까먹어. 그냥 거북선 라떼 쳐봐. 네이버에.
꼬맹이, 꼬맹이, 꼬맹이.
쳤어? 응. 우와. 소품샵인갑네?
여기.
어.
오늘 어때? 나 이런 데 처음.
이대로 주문할까요?
태풍수 커피는 위에만 드시면 쓸 수 있어서요.
예.
이쪽에 가이드대로 드셔보시면 감사합니다.
여보, 우리 저기 벤치에서 살짝 앉아있어 먹다 갈까? 쓰대. 쑥이라서.
알았어, 꼬맹이. 너 팔 어디 갔어?
여보, 괜찮아.
몰라, 여보가 가자는 쪽으로 갈 거야. 당연하지. 먹뭐 어디로 갈래? 그냥 가자는 대로 가. 그냥 꼬맹이가. <laughs> 치아와는 서로 알아본다며.
얜 치와와예요?
비슷비슷한 것 같은데? 치아와 맞는 것 같... 야! 명랑소년이었어. 이쪽이 더 완벽하다. 촬영하기.
꼬맹 들어가. 장어 한 마리 잡아와.
하여간.
잔디 한번 가.
어, 화장실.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. 아이고, 예뻐라. 뭐 사오지, 여보?
그냥 기본 찹쌀과.
아닌데, 두 개 사자, 그럼.
꼬미 입맛 장난 아니다. 엄청 뜨거운데 어떡하 먹지?
고치? 고치는 바로 먹어야지. 치즈라.
어, 너무 뜨거워. 뭐 잡지도 못하겠어. 어떻게 먹어 이거를 뜨거운데. 왜 뜨거워?
싹 씹어 먹어.
소, 바, 입 화상 입어. 여보도 만져봐. 손으로도 못 만져 이거. 입에 넣으면 큰일 나. 아, 뜨거. 뜨겁지? 여보 입 화상 입는다. 어때?
달아.
별로야?
꼬달아.
별로야? 그래서?
엄청 달아.
맛있지 않을까? 설탕에 고구마에. 음, 맛있다.
꼬달지? 맛있어?
근데 기본은 솔직히 안 사도 될 뻔했어.
여기는 그냥
한번 가보자. 스튜디오 간 건 아니겠지? 반지 만들기? 아, 소품샵이야?
뭐래?
소품샵. 아, 이렇게. 응. 어, 슬리퍼 귀여운 거 봐, 애기들 거. <laughs> 우와.
왜?
강지 옷이야.
그래?
음. 나와. 아이고, 좋아.
흔들어.
물, 물병에 물 하나만 더 담아. 아, 내가 담을게.
여기야, 여기. 웨이팅이.
여기가 웨이팅이네.
음. 또 못 기다리는 거. 여기로 들어가나?
돌문어상회 여기잖아.
음. 여기 맞아?
뭐 적어야 돼요? 네, 둘이요.
버터고 다 조리하신 후에 마지막에 넣으시면 되거든요.
어.
음.
혹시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불러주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아래 삼겹살을 타지 않게 잘 뒤집어주며 이걸 내가 뗄 수 있구만. 요걸 요걸 찍어.
우리 뭐 나중에 집에서 해 먹을 거냐, 찍어서?
그래서 사람들이 다 입나 있구나.
왜?
입나 갖고 입나 갖고 요리를 해야 되나 보지.
김치도 있어, 여기.
그거는 갓김치는 버터린을 넣으신 후 갓김치와 섞으래.
화이팅! 감사합니다. 저기 저런 특이한 술도 있네. 여수 써있는 술. 여수 소주래 저게, 여보. 내가 열을 처음 와봤어. <laughs> 어때?
별론데.
야게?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삼합이니까 세 개 섞어 먹어야 되잖아. 이거랑 고기랑 김치랑 젓가락질 왜 못함? 어, 양념이 되게 감칠맛 있다.
음, 나쁘지 않은 듯.
음, 맛있어.
이거 봐봐. 잘, 이런 전복은 잘 떼져.
저 잘 먹겠습니다. 이것도 갓김치랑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왠지?
집에 있는 거 전복, 집에 있는 전복이나 먹어. 집에 전복 굴러다닌다, 굴러다녀.
맞아.
누가 들으면 부잣집인 줄 알겠다.
아니면 이 서울은 도- 육지 사람이 들으면 부잣집이고 이 동네 사람들이 들으면 어, 어.
그 밑에 써 볶음밥도 셀프라고.
<laughs> 맞아, 내가
솔직히 조사보다 어울리는 단어가 없지.
그거를 모르고 삼십 년을 살았어.
근데 잘게 조사가 이해가 되지.
어, 완전 이해돼. 나 잘 먹겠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.
괜찮니?
여보, 이제 집에서 볶음밥 볶을 때마다 버터도 아니고 마가린 달라는 거 아니냐?
그럴 수 있어. 괜찮아?
응.
엄청 시원한데?
요 빨간 게 팥이야, 하얀 게 팥이야?
팥이 영어로 뭐야?
팥 red bean.
그럼 무슨 색깔일 거야?
Red. 나는 하얀 거 좋아하니까 하얀 거 먹어야지. 배강금.
뭔 소리야, 또 꼬미.
완전 신기해.
너 방귀 꼈어?
응. 아까 되게 웃겼어, 이거. 꼬미 방귀 낀 다음에 뿌 하더라? 지도 이래! 그러더니 지 엉덩이 냄새 맡아. 맛있네, 하얀 앙금. 역시 난 하얀 앙금이 좋아, 팥보다.
근데 확실히 딸기 시즌이라 딸기가 실하긴 해.
응. 그러네. 엄청 크네?
타고 가려고 했는데 버스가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그냥 택시도 얼마 안 걸리길래 택시를 탔어요. 국가대표 패러글라이딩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기는 만성리 검은 모래 해변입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할 수 있을까? 패러글라이딩을? 일단 패러글라이딩 사무실로 갈 겁니다. 국가대표 패러